교육과정 부장의 역할과 자세입니다. 우선 저희에게 필요한 것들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계획적인 일 처리는 저희가 시기마다 해야 되는 업무가 있어요. 학교 평가는 반드시 언제 끝내야 된다라든지, 그다음에 학생 평가의 안내는 언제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꼭 지키셔야 돼요. 어, 그래서 요 계획적인 일 처리로 일 년 혹은 달별로 내가 이달에 해야 되는 것들을 꼭 체크해 두셔가지고 잘 보이는 곳에다 붙여놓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확한 일처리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완벽한 일처리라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 보고를 언제까지 하세요라든지 공문 마감일이 언제까지다 이런 것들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런데 교육과정 부장은 어, 공문이 자주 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처리하지 않으면 내가 막 오늘까지였는데 어, 어, 이거 어제까지였네 라면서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예산 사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는 반드시 정확한 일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창의적 효율적 일처리인데요. 이것은 막 새로운 막 엄청 좋은 거를 창의적으로 만들어라가 아니라 어, 이런 거죠. 저희 교육과정 한번 보시면 진짜 십 년 묵은 교육과정 가지고 있는 학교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업무 처리도 보면 어, 이거 옛날에만 이렇게 하고 지금은 안 하지 않나 했는데 의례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방법을 바꾸시거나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저도 우리 학교에 와가지고 늘 하던 대로 하면 편했겠지만 그 와중에 아, 조금 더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될 텐데라든지 선생님들이 덜 힘들 텐데라든지 생각을 하면서 바꾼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의미하는 창의적, 효율적 일처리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교육 주체와의 소통과 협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살펴볼까요? 네, 우선 학교마다 교육과정 부장의 업무 분장표는 상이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기초학력이 교무부로 가 있어요. 대신 교무부에 가 있어야 될 여러 가지 다른 일들을 제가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학교를 옮기셨거나 아니면 새 학기 들어서 이 업무 분장이 바뀌신 경우에는 정확하게 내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임자 분께서 남겨두신 업무 폴더를 훑어보시면 되는데, 어, 저희, 이제 저의 전임자 부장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마 이거 생각보다 안 볼걸? 이라고 하시면서 방대한 양을 주고 가셨는데, 정말로 저는 나중에 그 폴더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내용들이 다 등록대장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돼요.
어, 저희 등록대장에서 기간별로 그 특정인이 올린 거 이렇게 검색하시는 법은 아시죠? 등록대장에 가셔서 작년도 이제 특정 기간을 설정하셔가지고 전임 교육부장님 이름을 넣어가지고 검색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걸 처음에 그 거슬러 올라가서 그러니까 작년 이월부터 해서 일 년 동안 어떤 내용들을 올리셨는지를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등록대장에서 이제 세부 검색 기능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내리면 여기에 전임 부장님의 이름을 넣으시고 등록일자를 이렇게 설정하시면 쭈르륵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겠죠. 네, 그러면 여기를 전체 체크하시고 여기 위에 있는 것을 보시면 엑셀 파일, 그다음에 그냥 파일, 그리고 출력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말씀드렸듯이 전체를 다운받는 것은 솔직히 저는 잘 안 보게 돼서 그냥 그때그때 들어가셔서 보시는 게 오히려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어쨌든 하나로 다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업무 폴더를, 어, 네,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네, 이제 그 저희가 그 참고해야 될 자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다른 부장과 그 다르게 저희는 서울시 전체 혹은 뭐 초등교육 전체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나무를 먼저 보고 숲을 보지 않고 숲을 먼저 보고 나무를 보는 업무 처리를 하는데, 이제 필수 구비 자료 중에 서울교육 주요 업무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올해 초등교육 그리고 지역청마다 나오는 주요 업무 실행 계획, 요거는 필수로 한 번씩 읽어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가끔 요 예산 편성 기본 지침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시면 각종 저희가 한 해 동안 해야 되는 학교의 전체 사업이나 기본 활동에 대한 가이드라인과 예산 뭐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예산 편성 기본 지침이 나오면 바로 출력을 해가지고 꼼꼼히 다 살펴보면서 서울 초등교육과 연결해서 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밑에 전년 및 올해 학교교육 계획서, 그리고 작년에 했던 학교평가 결과 보고서, 그리고 작년 말에 실시했을 교육과정 수립을 위한 보고서, 협의록, 학사 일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올해는 교육과정이 변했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보셔야 될 것이, 네, 이미 이거 다 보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가시면 올해 교육과정 설계 운영할 때 어떤 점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나와 있고, 요거는 네, 이제 얼마 전에 공문으로 온 파일인데요. 아, 그리고 부장님들 그 저희 공문에서 다 하나씩 검색해서 봐야 되는 왜 뭐 서울시 교육청에서 온 자료나 이런 장학 자료 같은 거는 제가 다 폴더에 모아가지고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물론 찾을 수는 있지만 제가 하나하나 찾을 때마다 등록대장을 뒤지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모아 드릴 테니까 네, 나중에 연수 끝나시고 다 받으셔서 어, 폴더별로 나눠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요 책은 일 학년들을 위한 입학 초기 적응 활동을 위한 도움 자료예요. 행복한 학습 자료 학, 예, 첫걸음 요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업무를 많이 해야 될 텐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효율성을 올릴지 잠깐 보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약간 한가한 시절도 있지만 좀 바쁜 시절에는 공문이 자주 와요. 그랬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와서 먼저 공문을 보고 오늘 당장 처리해야 될 것과 아니면은 조금 기한을 두고 처리해야 될 것들을 분류를 한 다음에 수시 처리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제 그 업무 시스템, 업무 관리 시스템에는 쌓여있는 공문이 하나 정도, 두 개 정도만 있도록 그때그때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저희가 하는 것 중에 예정된 업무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학교 평가라든지 아니면은 뭐 교육과정 설문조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크게 바뀌는 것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작년 자료를 참고하셔서 일, 이 주 이전에 이미 계획서를 작성해 놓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하세요. 그리고 혹시 강사 뽑아야 되는 기초협력 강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최대한 빨리 뽑으셔야 양질의 강사를 뽑으실 수 있고, 이 강사 뽑는 것도 생각보다 단계가 여러 가지로 돼 있잖아요. 이런 거에 최대한 시간을 아끼실 수 있도록 강사를 내가 여러 번 뽑아야 된다. 그러면 한 번 제대로 만드신 다음에 그 양식 그대로 해서 재작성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중 환경 만들기 너무 중요한데요. 사실 교과 교사이신 분들도 계시고 담임이신 분들도 있으시고 전담팀이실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일할 시간을 집중해서 확보해 놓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교과 교사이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거의 다 수업을 몰아서 오후에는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몰아놓은 그 형태인데요. 아무튼 어떤 패턴이든지 집중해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일할 수 있도록 만드시는 게 좋고, 그래야 가정으로 일을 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수업 실수 경감 강사 불러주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집중적으로 쓰실 건지 아니면 한 주에 뭐 세너 시간씩이라도 쭉 쓰실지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어, 일 년 업무를 쭉 보시다 보면 거의 업무가 학기 초와 학년 말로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집중해서 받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삼월은 약간 거의 견디고요. 네, 십일월부터는 거의 남아있는 실수를 거의 다 지원받아서 십일월, 십이월은 거의 업무만 하도록 편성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부장님들마다 스타일이 다르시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좋겠고요.
파일 폴더 정리는 월별 또는 업무별로 정리하시면 되고, 계원이 있으신 경우에는 저는 계원이 하는 일도 결재가 올라오면 다 다운로드 받아서 그 계원의 모든 일도 다 제가 가지고 있고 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이 년치 업무 파일을 꿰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업무별로 폴더를 생성합니다. 왜냐하면 월별로 할 수도 있는데, 어, 그 교무부장님들과 달리 저희는 굵직굵직한 사업에 이 걸려져 있는 것들이 많고 그 사업이 일 년 동안 지속되는 것들이 좀 있어서 저는 이렇게 업무별로 폴더를 생성을 해놓고요. 하나의 업무 폴더에 들어가면 공문과 계획서, 기본 계획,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까지 세부적으로 다 분리를 해놓는 편입니다. 그리고 계원의 폴더도 이렇게 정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